자, 우리가 좀 전에 동격의 that이란 거 봤지? 사실은 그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는데 어쨌든 that의 성격을 한번 정리를 해야 돼. that은 나는 일곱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자, 보통 수능 어법 문제 중에서 밑줄이 가장 많이 그어지는 한 놈만 고르라고 하면 that이야. 여기 지금 일곱 가지 that의 용법이 구별이 돼? 일곱 가지야. 자, 봐봐. This is my house. Is that Times지. 이 that을 우리는 뭐라고 해? 지시 대명사 또는 그 뒤에 명사가 나오면 지시 형용사라고 할 수 있어. 그럴 때 this는 가까운 거, that은 먼 거. 시간적으로 this는 현재, that은 과거야. 자, 질문. 근데 자, 전자 후자라고 알지? 영어에서 우리가 전자라고 하면 the former이야. 응? 그리고 후자라고 하면 the latter이야. 얘는 순서를 염두에 두고 있는 말이지. 그리고 우리말에 전자 후자도 순서 개념이야. 근데 this that은 순서 개념이야, 거리 개념이야?
거리.
거리 개념이지. 뒷문장의 입장으로는 누가 가까워? The latter이 가까워. 그러니까 우리는 자, this가 일반적으로 후자, that은 전자를 가리키고 있다는 사실을 꼭 조심해야 돼. 그것만 출제 포인트야. 자, 동사 뒤에 that절이 나왔어.
저게 후자라고요?
응?
This가 후자라고요?
This가 후자야. 그러니까 출제 포인트야. 자, 봐봐. 거리 개념이라고 했지. 전자 후자는 순서 개념이야. 뭘 기준으로 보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야, 세상은. 자, 전자 후자라는 우리말 the former the latter는 순서 개념이야. 반면에 this that은 자, 뭐라고 얘기했어? 아, 잠깐만, 잠깐만. 미쳤어, 미쳤어. 응?
아니, 그래도 어쩐지 뭔가 이상하다.
이게 필기가 잘못됐지? 뒷문장의 입장으로 보면 누가 가까워? 후자가 가깝지. 전자가 멀리 있지.
네네.
That this가 되는 거야. 오케이? 자, 얘는 접속사 that이야. 오케이? 자, 얘는 뭐야? 명사 다음에 이렇게 that이 나오는 that을 우리는 뭐라고 해? 관계사라고 해. 여기서 관계사는 관계대명사, 관계부사가 다 포함되는 거야. 반면에 자, 이 that이 뭐야? 앞에 누가 있는 게 보여?
이때.
이때 강조구문의 than이지. 엄밀하게 얘기하면 얘도 관계사 구문의 변형이야. 자, 그러면 이 that이 바로 뭐야? 좀 전에 우리가 봤던 추상명사 다음에 동격의 that이지. 내가 제안하자고 하는 것은 오늘 밤에 dine out, 외식하자는 얘기지. 자, 이 that이 뭐야?
정
응? 응? 자, that이 얘를 꾸며주지. 단어의 품사는 문장에서 걔가 하고 있는 역할이야. tired는 자, 이미 형용사가 된 거야. 그러면 이 that을 우리는 정도의 부사라고 해.
맞췄다.
어, 좋았어.
맞췄네.
응? 자, 난 그렇게 지치지 않았다는 거지. 이때 considering은 뭐야? 고려해 봤을 때. 내가 잠자지 않았다는 사실 고려하면 that tired. 내가 그렇게 지친 건 아니야. 자, 그 다음 요 that이 뭘까? 비교의 대상을 받을 때 써. 비교의 대상을 받을 때 it을 못 쓴다는 거야. 응? That of, those of 같은 that이 나와. 요 여섯 가지, 일곱 가지, 일곱 가지.
Instinct가 뭐예요?
응?
Instinct가 뭐예요?
본능. 자, 봐봐. 마음이 갖고 있는 그런 본능 같은, 우리 마음속에 존재하는 본능 같은 그런 종류의 본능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지. 응? 즉, 우리가 감정적으로 충동적으로 왔던 어떤 본능은 이성의 산물이라고 보는 거야? 감정의 산물이라고 보는 거야? 감정의 산물이라고 보는 거야. 오케이? 자, 그 다음. 자, 31번 지문. 자, 얘도 동격의 that인데, 자, 봐봐.
아,
아까 the fact나 사실은 알아둬. The fact도 그렇지만, <coughs> 앞으로 자주 나오는 것 중에 the problem, the difficulty, the hard time 그런 게 있어.
네,
얘네들은 역접 효과를 노려.
네,
반면에 얘는 역접 효과가 아니지.
네, 결과, 인과관계.
그치, 인과관계지. 그 결과 그는 모든 사람들에게 was hated. 찐따네. 미움을 받게 되었다는 얘기지. 그치, 미움을 받게 되었다는 얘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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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모든 사람들이 너한테 시선이 몰린다. 자, 이건 어렵지 않으니까 넘어가도 돼. 응? 자, 얘를 봐봐. 얘도 독해 함정이 하나 숨어 있어. 자, 동사는 얘야. 여러 가지 많은 계획들이 갖고 있는 문제점은, 그럼 역접 효과를 노린 거야. 자, 많은 계획들이 갖고 있는 문제점은 that이 동격의 that이 되면서 그 문제점 내용들을 구체적으로 상술하는 거야. They are base. 그 많은 계획들이, 자, 얘가 뭘까? The way things are now.
어? 어, 뭔가 들어본 것 같아.
그치. 노랫말 가사로도 나와. 근데 선생님이 구문독해 강의하기 전에는 대한민국에서 이걸 설명한 사람이 하나도 없었어. 농담 않고. 응? 자, 이 뒤에 내가 이거를 풀었나? 잠깐만. 얘를 먼저 가자. 응? 자, 봐봐. 응? 자, 문법책에서 하는 뻔한 설명을 배우려고 공부하는 거 아니라고 했어 내가. The way 다음에 주어 동사는 알지? 우리는 the way랑 관계부사 how를 같이 써, 못 써?
안 돼요.
못 써? 그러면 실제로 내가 지금 the way 다음에 주어 동사라고 썼지만 실제로 우리가 현장에서 맞닥뜨리는 해석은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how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올 수도 있고 the way 다음에 자, that은 써도 돼. That도 관계부사거든. 그리고 the way 다음에 in which 같은 표현을 쓸 수도 있어.
음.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이 문법이 아니야. 얘가 해석이 이렇게 세 갈래로 갈라진다는 거야. 자, 응? 이때 the way가 우리가 뭐 흔히 보는 좀 더 의역하면 내가 바라보는 방식에 따르면 내 견해로는 내 관점에로는 우리는 자, 현실적으로 두 가지 선택만이 가능하다는 얘기지. 이게 기출 수능이야. 수능.
아, 그래서 SN이에요?
어떻냐?
헐.
깜짝하지? 뭐 Korean 뭐 national 그렇게 쓰면 웃기잖아. 수능. 누룽지가 생각나잖아. 자, 얘가 뭐야? 첫 번째 the way 방법 방식. 자, 요것도 사실은 수능 초창기 때부터 나왔던 표현이야. 얘는 요즘에 듣기 쪽으로 빠져. 자, 여기 얘가 동사야. 이거 자체가 구문독해지. 작년 수능이야. 찐따 찐따.
네. The way in which the world to be is how it moving it more often.
작년 수능이야.
네,
너 수업 뺐어 이거.
네, it more often than not winds up.
거기도 끄덕거리는 거 봤지? 응? 수업 들었다고.
난 본 적이 없는데 잘 모르겠네. 어, 어디 있어요, 그거?
<laughs> 아니 이거는 그 판에는 없지.
아, 여기만 나오는 The way.
응? 이거는 구문독해가 아니야. Ung's 노트야.
아,
앞에 문장에 대한 이론적 설명을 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출판을 앞두고 응?
무슨.
네, 잠깐만.
너희들에게 최초의 원고가 공개가 되는 거야.
아,
It more often than not ends up being. Winds up이 뭐야? 너 알아?
Wind up. Wind up. 아, 아는데 나 저거.
End up 뭐 이랑 똑같은 거 알잖아.
어, 근데 wind up이 저런 뜻이라고? 무슨 뜻인데요, 뜻이?
End up ing, wind up ing. 자, 중학교 때 뭐 배웠던 거 기억나?
뭐뭐로 마치다.
왜 이거 내가 조심하라고 했어? In the end.
마침내.
결국 마침내 어떤 일이 시작이지.
네.
끝이라는 관념보다. End up ing, wind up ing 마침내 결국 뭐뭐하게 되다야.
네.
결국 뭐뭐하게 되다야. 자, 그러면 음?
아, 잠깐만. 우리가 영화에서
야, 참 뜸을 저렇게 들이는구나.
아니에요.
야,
우리가 영화에서 세계 세상이 어떻게 될 그냥 선생님이 하세요.
이거 녹음이 되고 있을까?
욕 먹을 것 같아.
음? <laughs> 자, 봐봐. 자, the way. 자, 첫 번째가 방법 방식이지. 두 번째 the way 다음에 아까 how 다음에 주어 동사로 우리가 상태 상황을 물어보는 거 알지? How are you? 너 요즘에 어때? 라고 물어보지. The way도 상태 상황이야. 우리가 세상이 어떤 식으로 되기를 바라는 그 상태 상황이 영화 속에서는, 자, 여기 첫 번째 함정이 있어. 아, more often than not이, 잠깐만, 이게 숙어야 또 하나. More often than not은 안 하는 것보다 좀 더 자주, 종종, 일반적으로. 자, 봐봐. 우리가 세상이 어떤 모습이 되기를 그 원하는 그 상태가 영화 속에서는 훨씬 더 자주, 자, 결국 그런 모습으로 나타난다. 지금 the way랑 how가 똑같은 뜻이라는 거야. The way랑 how가 상태 상황으로 번역할 때가 있는 거야. 우리가 세상이 그런 모습이 되기를 바라는 그 모습이, 그 상태 상황이 훨씬 더 일반적으로 자주 영화 속에서는 마침내 그것이 현실로 보여지게 된다는 거지. 우리가 꿈꾸는 세계를 어디에서 볼 수 있다는 거야? 영화 속에서는 자주 볼 수 있다는 얘기야. 응? 자, the way 방법 방식. 두 번째가 뭐야? 상태 상황이라고 했어. 얘가 뭘까? 응? 자, 말아야 이거는 강아지 얘기야. 네 관심 분야잖아. 응? 자, 얘도 추상명사 다음에 동격의 that이지. 그치? 대부분의 개들이 대부분의 사람보다 훨씬 더 행복한 한 가지 이유는 동격의 that절이지. 개들은 affected, affected가 나왔어. 그러면 동사지? 영향을 받지 않아. external circumstance가 보이지. 외부적인 어떤 환경에 영향을 받지 않는데 the way 세 번째 뜻이 뭘까?
응?
우리가 그런 것처럼.
그치.
뭐뭐한 것처럼.
이 the way가 통으로 접속사야.
네.
그래서 얘가 세 번째 뜻이 뭐뭐처럼 뭐뭐만큼이야. 자, 뭐라고 했어? 방법, 방식, 상태, 상황, 비교의 대상을 나타내는 뭐뭐처럼 뭐뭐대로. 그래서 오늘날 현대 영어 일부 문법책에는 the way를 아예 접속사 취급을 해. 오케이? 응? 자, 말아. 요거 선생님 지워놓을 테니까 요거 사진 찍어놔. 요 예문. 응?
지워놓을 테니까 사진 찍으라고요?
아니, 요거. 응. 예문이 지금 책이 없잖아. 응. 선생님 개정판 만들기 전까지. 원래 전통적으로 437 이런 설명도 없었어. 유일하게 출판본으로 나간 책은 애들이 필기한 것만 들어가 있었다고. 응? 응? 그 선생님 그 어떤 437 7만 원에 거래돼.
음,
그만큼 책을 안 만들어서 그래. 그건 대단한 거 아니야. 자, 봐봐. 내가 책을 워낙 안 만들어서 그래. 봐봐. 그럼 여기 봐. 자, 여러 가지 많은 계획이 갖고 있는 문제점은 그것들이 자, be based on 알지? 뭐에 기반을 두고 있냐면 이때 things가 상황사정 주변 여건이야. The way things are now 하면 현재 상태야. 아까 the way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왔을 때 두 번째가 상태 상황이라고 했지.
현재 상태라고요?
The way things are now 하면 현재 상태야. 응? 현재 상태에 현재 상황에 기반을 두고 있기 때문이야. To be successful, 성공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계획은 반드시 focus on 뭐에 집중을 해야 돼? 응? 자, what you want. 응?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에 집중을 해야, 그지? Not you have가 보이지? What you have가 보이지? 자, 여러분들이 현재 성취하고 갖고 있는 현실에 기반을 둬서는 안 된다는 얘기지. 그치? 자, 요 의문사 관련해서 관용적인 표현들은 나중에 정리할 건데 일단 얘기해봐. Things가 뭐라고 했어? 상황사정 주변 여건이라고 했어? 자, 얘가 재산이야. 그가 갖고 있는 거. What is 하면 인격이나 보통 이때는 성격을 지칭해. 자, what is today 하면 현재 상태야. 그의 현재 상태를 얘기해. 자, 수능에선 얘를 제일 먼저 냈어.
여기 오타 있어요. 여기 태도이라고 쓰셨어요.
이건 그런 거는 밑에 있으니까 잘 안 보여서 내가 검토를 못한 거야. What he looks like나 how he looks가 되면 이거는 그 사람의 외모야.
음.
응? 수능에서는 얘를 제일 먼저 냈어. 그런 족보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오케이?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자.